여기가 바로 CNN이 선정한 한국의 관광명소 50곳 중 하나인 경주 보문정입니다. 연못에 연꽃이 만개해서 아주 장관을 연출하고 있군요. 주변에 배롱나무도 아주 화사하게 피어서 연꽃과 배롱나무 꽃이 아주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. 지나간 길에 잠시 들렀는데 이곳에 정말 잘 온 것 같습니다. 아주 폭염이 기승을 부리는 날인데요. 나무가 그늘을 드리워져서 오늘이 아주 무덥다는 것을 실감하지 못할 정도로 아주 멋지게 공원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. 보문정. 보문정 정자에서 바라보는 보문정 호수의 풍경이 한 폭의 그림입니다.
배롱나무의 백일홍꽃도 화사하게 피었고요. 아주 멋지네요. 배롱나무의 목백일홍과 한 그루 한 그루 소나무가 아주 예술작품입니다. 배롱나무의 목백일홍과 연못의 만개한 연꽃의 조화가 아주 절묘하군요.